특검의 비인간적 행위를 고발한다. 미국의 윤리학자 리차드 리버는 책임적 자아라는 저서에서 세 가지 인간형을 제시하고 있다. 하나는 목적론적인 인간, 하나는 의무론적인 인간형, 하나는 응답적인 인간형이다. 이 중에 의무론적인 인간형을 통해서 현재 특검들에게 경고를 하고 싶다. 의무론적 인간형은 몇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다. 첫째는 오직 법의 문자에만 관심하며 법이 주는 정신에는 관심이 없다. 그래서 이들은 항상 자신에게 내 삶에서 최고의 법이 무엇이냐에 관심을 한다. 타자가 처한 상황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 이런 인간형을 시민 인간이라고 명명했다. 이들은 인간의 자유한 행위를 구속하는 데 급급하다. 상황윤리학자 조셉 프리처도 이들에겐 결론은 이미 내려진 것이고 법칙들을 발견해내어 이를 따르기만 하면 된다고 비판을 했다. 이에 앞서 지적한 리버 교수도 이들을 향해서 법만을 앞세워 의무만 강요하는 인간이라고 비판을 한다. 둘째는 오직 그 무엇이 일어난 사건 중심에만 관심이 있다는 것이다. 이들에겐 오직 내게 할 일에 대한 정해진 일이 법에 저촉되느냐 안 되느냐만 관심을 한다. 한 사건을 처리하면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까지를 내다보고 예측하면서 전 시간 속에서 다루어질 때 한 사건을 통해서 또 하나의 사건을 예방할 수 있고 교훈을 받는다. 그런데 이들에겐 어떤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관심은 없다. 어떤 사건이든 반드시 그 사건 배후에는 이유가 있다. 그런데 이들은 무언가의 목적을 실현하기 위하여 오직 현재에 급급하며 오직 사건 중심에 매달려서 현재의 법으로 인간을 단단히 조이면서 마음에 여유가 없도록 답답하게 만들어 옥죄는 데만 급급하다.
셋째, 인간을 법 앞에 비인간화시키는데 주저하지 않는다. 리버 교수는 인간을 법으로부터 강요와 압제하는 데서 떠나지 않으며 법이라는 테두리 안에 인간을 잡아 매놓고 법 앞에 인간을 비인격적인 취급을 한다. 인간보다 법이 우선이라는 비인간적 행위가 인간을 비인간화시킨다고 비판을 했다. 그러면서 법이 누구를 위해서 있는가에 관심이 없다는 것이다. 신학자 하비 콕스는 인간에 있어서 가장 큰 죄는 무관심이라고 지적을 했다. 이들은 인간적이거나 인격적인 것에 무관심이다. 윤리학자 에밀 브루너도 이 땅에서 참다운 가치란 인간을 떠나서는 주어질 수 없다고 비판을 했다. 의무론적인 인간형은 법 앞에 인간을 억압하고 때로는 강요를 한다. 인간을 비인간화시키는 못된 인간형이다. 근본 양평 공무원 사망 사건을 보라. 죽음을 앞둔 글에서 모른다고 기억 안 난다고 사실대로 말을 해도 계속 다그친다. 사실대로 말해도 거짓말이라고 한다. 회유와 압박에 지치고 힘들다. 이런데도 특검은 강압이 없었다고 항변을 한다. 삶의 마지막을 결심한 사람이 거짓말을 한다고? 정말 못된 사람들이 아닌가? 당장 조사관의 진상을 밝혀라. 그리고 담당 특검 책임자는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한다. 공무원은 10시쯤 강압적인 윤 수사관의 강압에 전혀 기억도 없는 진술을 했다는 참으로 참담한 말을 남겼다. 이재명 대통령은 국민께 사과하라. 법무장관은 사표를 내라. 그리고 무리한 특검을 실시케 한 법사위원들은 어떤 책임을 질 것인가? 저는 국민 앞에 사죄하라. 차제의 이 정부와 민주당은 언제까지 내란 종식이라는 구실로 국민들을 불안하게 할 것인가? 국민 여러분, 다수당의 거침없는 폭거를 멈출 수 있도록 해 주실 수는 없겠습니까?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공감할 수 있는 강의라면은 자녀들이나 함께하는 친구 그리고 이웃들과 공유해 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